중간중간에 안 뭉치시면요, 소다 조금씩 넣어가면서 하셔도 돼요.
아직 손에 묻네요. 소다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네, 식소다예요. 근데 베이킹소다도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요. 엄마야, 너무 많이 넣어버렸네요.
중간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요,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소다 느낌이 나서.
하지만 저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묻습니까? 네, 안 묻고 깨끗하게 되네요.
통이 깨끗해지고 있어요.
깨끗하죠.
네. 근데 저번에 만든 거 이거는 이거거든요. 파란 색깔. 네, 이게 굳으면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만져보세요. 묻으면은 조금 소다를 아주 조금만 더 넣으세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얀색으로 할 건데요. 통이 아주 깨끗하니까요. 이번에는 예윤이님이 하시겠습니다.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아이고야.
네, 아이클레이 흰색. 아이클레이 흰색입니다.
좀 많이 없죠?
그래도 이거 다 쓰진 않겠습니다. 안에 많이 들어있네요. 그래도.
이거는 잘 흘러요. 이렇게 쭉 물기도 별로 없고요. 아, 아이고, 붙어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섞어 보겠습니다.
섞어봐요. 네, 이제 시작할 겁니다. 네, 물을 좀 넣겠습니다.
네,
물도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넣으셔야 돼요.
이만큼만. 이거를 넣으실 때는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을 거예요.
녹여주실 거예요. 녹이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중간 정도 섞었는데 이렇게 됐어요. 네.
근데 이번에도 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꼭 섞을 때요, 이거 녹일 때 꼭 섞을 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하셔도 우려나기 때문이에요.
네, 그리고 잘 녹아져요. 근데 손은 어차피 닦으면 되는 거니까요. 네, 물을 조금 버리겠습니다.
조금 더럽지만은.
네. 이번엔 제가 섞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네, 이거 섞다 보면 물이 계속 나와요. 그래도 두 번은 버리셔도 되는데 계속 버리시면 이게 물기가 좀 묻긴 해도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많이 버리시면 안 좋습니다.
네, 녹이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는데 물을 이걸 조금 많이 뺐나봐요. 근데 이거를 만져보시면 묻거든요, 손에. 그러니까 식소다를 넣겠습니다.
소다냥.
죄송합니다. 네.